아이고 깜짝이야. 어. 핑핑아, 오늘 무슨 요일이야? 월요일? 아, 월요일! 월요일 좋아, 최고로 좋아. 난 일할 때 제일 멋지지. 오늘부터 열심히 할 거야. 어 좋아, 월요일 좋아. 같이 불러, 핑핑아.
냥냥냥냥냥 냥냥냥냥냥 냥냥냥냥냥냥냥 냥냥냥냥냥냥냥.
월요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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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월요일 좋아.
제발 좀 조용히 해. 월요일이 좋아서 난리 떠는 멍청인 이 세상엔 너뿐일 거야.
월요일 좋아.
맙소사.
진짜 맛있는 날이야.
제발 그만해.
냠냠 게살 먹어.
넌 세 개 먹어.
어, 예, 노래하자. 내 뱃살로.
어 좋아, 월요일 좋아.
월요일 좋아, 월요일 좋아. 오늘은 월요일, 오늘은 월요일. 오 좋아, 월요일 좋아. 여러분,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